야, 이렇게 먹고 또 나가서 또 먹는다고? 난 참 이렇게 먹고 어차피 우린 먹으면 못 먹어. <laughs> 술 위에는.
이거 하나 다 드세요.
어이,
예, 다 드세요. 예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이따 식사 한번 오세요.
예. 아, 아니, 아니,
예.
야, 김치 안 갖고 왔어?
어?
저기 재밌었는데.
안녕하세요. RENO TV의 르노입니다. 아, 오늘은 강원도 철원으로 얼음낚시를 나왔습니다. 철원 중에서도 이제는 최전방, 아, 백마고지 근처로 나왔는데요. 아, 오전 열한 시에 도착을 해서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했지만은 붕어 얼굴은 보질 못했습니다. 아, 이 사실 이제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얼음 낚시를 하더라도 붕어 얼굴 보기가 좀 힘든 지역이에요. 그래서 붕어를 보려고 하면 수도권 조사님들은 강화도나 아니면은 화성권으로 가시는데 그 강원도 철원으로 왔고요. 뭐 저 말고도 여러 조사님이 계셨는데 뭐 결과적으로 붕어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. 아, 빨리 이제 뭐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물낚시 시즌이 다시 좀 돌아갈 것 같은데, 예, 어서 빨리, 아, 좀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RENO TV의 르노입니다. 아, 오늘 그 복수전에 나왔습니다. 엊그제 아, 철원으로 나왔다가 전혀 붕어 얼굴을 보지 못했는데요. 오늘 복수전 나왔는데 뭐 참패했습니다. 뭐 <laughs> 결과적으로 전혀 입질을 보지 못했고요. 참, 아, 아쉽습니다. 뭐 아쉽다기 아쉬움도 좀 있지만은 사실은 좀 오기가 생겨서 나왔거든요. 아, 여기가 그런 지역이 아닌데 하고 나왔는데 아, 좀 운이 많이 안 따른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붕어 없는 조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